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, 저는 BRS 방송국 김우진 아나운서입니다. 첫 번째 소식입니다. 기쁜 소식입니다. 바른손 유치원에 방송국이 생겼다고 합니다. 이제부터 우리 바른손 친구들의 멋진 모습들을 방송으로 만나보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김민재 기자.
네. 네, 김민재 기자입니다. 친구들은 열심히 활동하는 모습, 신나게 노는 모습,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, 여러 가지 행사들을 움직이는 영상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이상 바른손 유치원에서 김민재 기자였습니다.